생생한 현장으로 여러분을 안내해드립니다. 자, 벌써 준비하고 계시네. 우리 길정화 씨가 다녀오신 곳이 있는데요. 자, 오늘 어디로 갈지 화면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 길정화 씨.
아이넷 방송 현장 스케치 홍보대사 길정화입니다. 저희들이 방금 대전역에 도착했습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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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네, 자, 오늘 함께 여행할 친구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전을 사랑하는 가수 김학봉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상큼 발랄 깜찍 가수 예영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대전 에, 가수 회장 김경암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늘 멤버들이 아주 튼튼합니다.
네.
네. <laughs> 우리 대전 역사도 한번 쫙 둘러볼 거고요.
예.
우리 회장님이 타월 공장을 하시잖아요.
예, 예.
예. 거기도
타월 공장은 제가 한 사십 년 이상을 했기 때문에 아마 타월 그, 그 제조 과정을 아마 여러분들이 다 모르고 계실 거예요.
아, 사십 년, 사십 년. 전혀.
그래서 오늘은 저희 공장으로 가서 한번 그 제직하는 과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와.
갑시다.
타월 공장 가보셨어요?
아, 오늘 안 가봤는데 오늘 가서 제조 공장을 어떻게 하는 곳이 한번 저도 보고 싶습니다.
어.
네, 저도 말씀만 들었지 아직 안 가봤습니다. 아마 타올계의 산 증인이라고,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한번 가자고요.
아, 그런데요. 정말 무척이나 궁금한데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궁금해하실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러면 저희들이 한번 그쪽으로 출발해 볼까요?
네.
네, 다 같이 출발!
아, 이게, 이게요, 진짜 옛날 모습이고 옛날 기차고, 그 다음에 여긴, 여기는 대전역 모습인데, 그때 당시에 우리 초등학교 다닐 때 이 역전, 이 뭐야, 들어가는 입구가 전부 불에 타가지고 막, 어, 막 다 거실러 있었어요.
와, 이 철도 와, 대전역 모습. 어. 아. 어. 아.
그때만 해도.
어우, 어우, 그래요?
그러니까 그때가 언제야? 천구백, 에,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육이오가 일어났으니까 천구백오십 년, 오십, 한 삼 년, 사 년.
이십 년, 삼십 년? 오십 년. 어, 네.
그때 여기를 이제 우리가,
어.
어, 우리는 태어나지도 않았을 때.
어, 가는데 다 그슬러 있었어요. 역전이 전체가.
아, 그렇군요. 이거는 지금 이제 보시는 거는 천구백이십 년
예, 예, 예. 예, 대전 역전.
어머나, 천구백팔십사 년에 비둘, 비둘기호 열차가 네, 있었네요.
음.
왜냐하면 지금은 비둘기호가 없어졌어요. 그죠? 왜냐하면 제가 그걸
비둘기.
예, 없어졌어요.
참 잘 알아요.
그리고 대전은 대한민국의 그 중심지라 항상 이곳에는 중앙이기 때문에 호남선, 뭐 경부선 이런 게 대전에서 중심이기 때문에.
여기가 다 통하는 곳이죠.
네, 맞아요.
그래도 특히 우리가 이제 추억이 있는 게 뭐냐면은 가락국수. 예, 기차에 딱 내려갖고 그냥
어, 예. 아, 가라.
맞아, 맞아, 맞아.
가락국수 막 이, 삼 분 안에 후다닥닥 먹고 그냥 출발해야 돼.
예. 어묵.
어.
예, 그런 추억이 아름다운 곳이 예,
<laughs>
그쵸.
대전이 예, 그런 곳입니다. 예.
그러네요.
또 제가 좋아하는 어묵. 예,
음,
어.
어묵도
음.
자, 우리 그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먹을 수 있고. 네.
가시죠 한번.
여기 지금 들어와 있는데요. 엄청나게 큽니다.
아, 그래요?
예.
<laughs> 예. 아, 우리 이제 타월 공장을 도착했습니다.
예, 예.
이제 내가 타월 나오는 과정을 상세하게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어, 기대되는데요?
네.
아, 저는 네.
아니 그리고 제가 네 제가 듣기에는 우리 회장님께서 중국, 러시아 전 세계를 수출을 하신다는데
예. 어. 아, 진짜?
예, 예,
대단하십니다.
음.
예, 맞습니다.
네, 네, 예.
오, 그래요?
예, 예.
와.
친환경 수건.
예, 예.
네네. 그럼 한번 들어가 볼까요, 회장님?
그러면 제가, 어, 안내를 하겠습니다.
예.
자, 갑시다.
알겠습니다. 와, 오. 와, 예쁘다.
오.
어머. 와, 여기 보니까 사진에 외국 사람들이 많이 보여요?
예, 예, 여기는, 어, 독일로 이제 전시장이고, 여기는 독일에서 매장, 마트에서 매, 매장하는 데고, 여기는 중국 매장입니다.
네. 네. 음.
그래서 중국, 독일, 베트남, 필리핀 이쪽으로 지금 수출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면 독일, 베트남, 필리핀. 와, 지금 엄청난데요?
예, 예.
와, 우리 김학봉 씨가 얘기한 게 딱 맞네요.
네, 아니 직접 눈으로 직접 와서 보니까 어, 너무
어, 예. 네.
어,
보기보다는 너무 뭐 화려하고 수출량 너무 많고 참 대단하십니다.
음. 회장님이 얼굴이 다시 보여요. <laughs> 저희들이 아까 본 게 그 준비 과정이라고 하나요?
네네네.
음.
그 준비가, 그러니까 실을 수입에다가 백 퍼센트 수입입니다.
예. 시. 어, 백 퍼센트?
수입을 해다가 거기서 준비를 해주면은 감아가지고 이제 짜는 베틀로 올라가요.
네. 아까 베틀. 예.
그 베틀로, 베틀로 올라가서 거기서 짜서 그 다음에 염색부로 가고, 염색에 가서 염색이 딱 되면은 봉제부로 와서 봉제를 딱 끝내면 자수까지 완성.
예. 아. 음. 아, 그게 완성. 어.
<laughs> 그게 완성되는 거예요.
아, 그렇게 되는 거구나.
예, 예, 예.
예.
근데 그 회사 규모보다 직원들이 몇 분 안 되시는 거 보니까 자동화로 뭐 이렇게 이제 이렇게 돌아가시는 건가요?
예. 아, 저게 지금 그 기계가 이태리제인데 여기 완전 자동이에요.
어, 예.
아, 예.
완전 자동.
아, 그러니까 직원이 별로 안 보이는구나.
예, 완전 자동. 한 사람이 저걸 다 봐요. 한 사람이.
와.
옛날에는 저거 뭐 두 사람이 한 대 보고 뭐 세 사람이 뭐 막 이런 식으로 했는데 사람이 많았었는데 지금은 어,
예. 오. 기계가 다 알아서
아니,
기계가 다 알아서 하는
하는구나.
그리고 또
거예요.
예.
회장님 대단하신 게 뭐냐면은 이렇게 관리하시면서 노래까지 하시네.
예. 음. 노래를 <laughs> 회장님 몇, 몇 년 차세요?
예, 야, 이거 뭐, 부러워. 멋있게 사시는 분이에요.
어, 지금 노래 십칠 년째 하고 있어요. 십칠 년째.
와, 대단하십니다.
<laughs>
현장 스케치 오늘은요, 우리 노래도 하시고 사업도 하시는 우리 김경암 회장님 타월 공장에 와서 견학을 해봤는데요.
네.
어떠셨어요?
우리 위원장님 새삼스럽게 오늘 와보니까 사업도 멋있게 하시고 노래도 잘하시고 존경스럽습니다.
네. 네. 어.
저도 늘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예영미 씨는요?
아, 저는 오늘 첫 번째는 눈이 호강을 했습니다.
어, 눈이.
아름다운 색깔이 너무 많은데요.
네.
네.
수건을 열심히 홍보를 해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어. 와, 네.
감사합니다.
아주 오늘 멋진 경험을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정말 회장님 자랑스럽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드릴까요? <laughs> 네.
자, 대한민국 타올 화이팅!
화이팅!
오늘 아주 유익한 날이었습니다. 저는 오늘 그 타월 과정을 우리 동료들과 함께 같이 함께 구경하고 그 다음에 아, 아주 즐거운 하루를 잘 보냈습니다. 그리고 제 노래 타이틀곡은 어머니 웃으면 복이 와요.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현장 스케치에서 오늘 대전역 탐방은 잠시 하고 우리 또 위원장님 타월 공장에 가서 좋은 견학을 했습니다. 여러분, 저는 대전에서 활동하고 있는 노래 김학 레니마로 활동하고 있는 노래 김학봉입니다. 여러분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짜잔! 상큼 발랄 깜찍! 당신분으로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예영미입니다. 여러분 아낌없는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안철수는 아니요.
국회의원, 뭐 시의원, 군수 뭐 다 뭐.
교육감, 교육감. 어.
그렇다면 우리 시청자 여러분 또 분위기를 바꿔서.